안녕하세요. 저도 계속 튕기네요. 살려주세요. 돼요. 제발 안 튕기길.
님도 그래요?
벌써 몇 판째야 이게. 그래놓고 경고를.
멀쩡한 턱 날아가고 싶지 않으면 우리 레디어나이트는 건드리지 말라고.
아, 드디어 성공이다.
상관이야. 그냥 가자.
어, 잠만. 어?
상대 다 튕겼는데? 상대 핑 멈췄어. 야, 야, 먼저 간 사람 에이스다 이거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한 명 빼고, 한 명 빼고, 씨발, 다, 다 튕겼다. 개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에이.
와, 이게 뭐야? 발로란트를 족같이 하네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어, 어, 연결됐다.
레이나! 이거 사랑에 빠져버리겠는데! <laughs>
형들, 솔직하게 말할 거 있어. 들어줄래?
단단히 준비하자고.
뭐, 뭐?
솔직하게 말할 거 있어.
안 들려, 미안해. 잠깐, 뭐?
솔직하게 말, 솔직하게 말할 거 있다고.
뭔데, 뭔데?
내가 지금 방송을 키고 있었거든?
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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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,
근데 아까 튕겨서 방송 껐단 말이야.
엉, 엉.
근데 지금 영상 녹화 중이어가지고 이거 올려도 돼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될 것 같아.
올려, 올려.
이게 뭐야?
아, 형, 형 채널 알려줘. 그럼 알려줘도 돼.
나 내 닉네임.
공수 교대.
맞다이?
난 그 누구도 상상할
어.
뭐, 떠, 떠도났다 왔어?
수 없는 곳에서조차 살아남았다.
어?
떠도났다 왔어? 장면 센서 왜 이래?
아니, 내 친구가 지어줬어. 파트너가.
아, 진짜?
치즈.
파트너의 이름이 설마 미기야?
아니, 내 파트너 이름 진다이야. 병신 새끼. 아예.
아, 진다이?
어. 어.
어, 상대도 한 명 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 성공했다.
아니 칼로 두 방 쑤셨는데 안 죽어. 저 형 이제 진짜 한 대만 때리면 돼.
이건 정말 시.
형,
매치 포인트.
이거 뭐하는 판이야 그래서?
나 이거 일부러 두 판은 지고 싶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휴, 그러다가 튕겨. 어? 형?
형, 형.
준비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저 형은 뭐 알아서 하겠지 뭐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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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까꿍.
적군이 한 명 남았.
제거해.